우리 난 지극히 작은 자 찬양하겠습니다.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정케 하셨네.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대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맘 내 주만 사시는 것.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정케 하셨네. 내 사랑 나의 십자가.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세 번째 날 침묵의 날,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주간의 일주일에 대한 견해가 학자마다 또 사람들마다 조금 다 다릅니다. 어떤 책에는 수요일에는 침묵의 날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책에서는 헌신과 배신의 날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왜 책마다 또 신학자마다 조금씩 견해의 차이가 있냐면 복음서마다 기록된 시간적인 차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복음서에서는 유월절 준비를 하고 가룟 유다가 배신하기도 하고, 또 어떤 복음서는 가룟 유다가 배신하고 유월절을 준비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정확한 날짜를 확정하기가 조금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이 어떤 복음서를 중심으로 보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예수님에 대한 기록의 순서는 조금 달라도 그 내용은 다 같다는 것입니다. 작년과는 조금 다르게 푸니마 성경에 정리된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중 수요일에 하신 내용을 중심으로 침묵의 날이라는 명칭을 빌려 예수님의 가르침 중에 한 말씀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시면요, 종말이 오기 전, 즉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까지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먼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스스로 조심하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삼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삼십사 절 말씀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수요일에 성전에서 가르치시면서 스스로 조심하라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종말의 시기에 준수해야 할 실제적인 행동 지침을 제시하고 계시는데요. 누가는 조심하라 라는 말을 단순한 경계가 아니라 마음으로 자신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진지하게 점검하면서 자신에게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그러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오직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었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생각하고 우리의 마음을 늘 살피고 조심하라는 경고의 말씀으로 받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성경에 나오는 그 믿음의 선진들의 모습들도 보면 참 멋지게 살다가 마지막에 무너지는 것들을 종종 봅니다. 당대 의인이라 칭찬받았던 노아는요, 홍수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유일한 지구 생존을 이끈 한 가족의 가장으로 또 엄청난 믿음 안에서 살았던 그러한 믿음의 본을 보였지만 그의 노후는 포도밭을 키우고 또 포도주에 쩔어있는 인생이 되고 맙니다. 그리고 벌거벗은 몸을 자식들에게 보이고 그것을 들춰냈던 자식을 저주함으로 그의 인생은 더 이상 성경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의 마지막이 너무 초라한 모습으로 끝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다윗도 우리가 사무엘하 말씀에서 살펴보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골리앗과 싸우며 믿음으로 당당하게 섰던 인물인데 어느 순간 조심하지 않아 밧세바를 범하고 자기 편 장군이었던 우리아를 죽이고 또 우리가 최근에 살펴보는 말씀을 보면 선택하는 것마다 잘못된 선택으로 곤욕을 치르는 다윗의 노후에 대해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결국 조심하지 않아서 문제가 생겼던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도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의 주변을 경계하며 살 뿐만 아니라 우리의 내면도 경계하며 살피며 살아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것으로부터 경계해야 할까요? 우리 삼십사 절에 보니까 방탕함, 술 취함, 생활의 염려에 대해서 경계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방탕함이라는 단어는요, 머리를 이리저리 뒤흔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포도주를 지나치게 마심으로 일어나는 현기증과 두통을 표현할 때도 이 단어를, 똑같은 단어를 썼는데요. 이것은 아무 소망도 없이 그저 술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방탕, 소망 없는 상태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술 취함 역시도 만취 상태를 이야기하는데요. 성령의 충만한 상태와 대조되는 모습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성령과 동행하며 살기보다는 내 마음대로 내 쾌락에 의지하여 세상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모습을 묘사하는 것이죠. 또한 생활의 염려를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다른 방향으로 이끌다라는 뜻으로 여러 가지 생각으로 마음이 나뉘어져 근심과 걱정이 가득한 상태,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는 상태가 아니라 근심과 걱정이 나를 이끌고 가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생각이 날마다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또 사람을 의지하려는 인간의 연약한 모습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묘사하고 있는 그 말이 바로 방탕함, 술 취함, 생활의 염려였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삶에 이런 방탕함이, 이런 술 취함이, 이런 생활의 염려 때문에 너희의 마음이 둔해졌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둔하다라는 단어는 무거운 것으로 내리 누르다라는 뜻으로 정말 우리가 느끼고 감지해야 할 것들이 아니라 다른 것에 내 마음과 내 삶을 빼앗긴 상태를 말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방탕한 것과 술 취한 것과 생활에서 하는 그 염려들이 똑같이 마음이 둔한 상태로 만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방탕한 것이나 술 취한 것이나 생활의 염려가 다 똑같이 마음을 둔하게 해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빌미를 제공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런 삶이 어느 날 우리에게 덫이 된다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렇게 조심하지 않고 살았던 삶이 덫이 되어 우리를 둔하게, 우리를 짓누르는 삶으로 괴롭힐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런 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반드시 임한다고 삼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종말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이 종말은 누구에게나 임하게 된다는 것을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다시 한번 권면하십니다. 우리 삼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삼십육 절 시작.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아멘. 자, 침묵의 날 셋째 날에 예수님은 앞으로 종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이 이르게 될 텐데 그때가 될 때까지 방탕하거나 술 취하거나 생활의 염려 때문에 짓눌린 인생이 되지 말고 이 일을 피하기 위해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라고 요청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삶의 승리의 비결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깨어 있으려 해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깨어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데 깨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몇이나 있습니까? 아마 한 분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목회자도요, 새벽 예배 하지 않으면 그의 행동이나 그의 결정들이 가끔 갸우뚱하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더욱이 기도하지 않는 성도를 사탄은 얼마나 우습게 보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우스운 일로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이 낙심하고 실족하는지 우리의 성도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 믿음의 현 주소를 보면 그것들을 금세 알 수 있을 때가 많습니다. 작은 일에 실족하는 것, 그것은 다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지 않을 때는 절대 깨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깨어 있으라는 말은 단순히 잠을 자지 않는 상태로 있으라는 말이 아니라 적극적인 노력의 결과로 잠에 들지 않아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즉, 기도로 늘 깨어 있어서 우리의 영혼이 잠들지 않도록 스스로를 날마다 지켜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이 걸어가신 세 번째 날, 침묵의 날에 하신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세상의 일과 사탄의 속임, 속임수에는 우리가 말하지 않고, 아무리 우리를 속이려고 우리를 대화를, 우리에게 대화를 시도해도 세상의 일과 사탄의 속임수에는 우리가 침묵하고 우리 하나님께는 입을 크게 열어 부르짖어 기도하는, 그래서 조심하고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는 네 입을 크게 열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방탕하지 말고 술 취하지 말고 생활의 염려에 마음 빼앗기지 말고 기도함으로 깨어있고 조심하면서 주님 오실 그날에 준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 주님 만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는 날마다 세상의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상황 가운데에 마음을 빼앗길 수밖에 없고 생활의 염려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늘 깨어 조심하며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러기에 주님, 생활의 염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오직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되는 거룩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과 동행하는 이 세 번째 날, 우리가 사탄과 세상의 속임수와는 대화하지 않고 침묵하며 우리 주님과는 수다스럽게 대화할 수 있는 그러한 예수님과 동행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기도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칭찬을 듣고 또한 주님께서 오실 그날에 당당하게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입술을 주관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입을 열어 온전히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백사십삼 장, 찬송가 백사십삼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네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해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서 캄캄케 되었네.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의 세상의 것에는 침묵하게 하시고 우리의 감정에는 침묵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는 기도를 드리며 대화를 시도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에 우리도 동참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침묵의 날 세상의 것들과 생활의 염려에 술 취함과 방탕에는, 방탕함에는 침묵하고 오직 예수님께 깨어 기도하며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뢰는 기도하는 날이 되기 위하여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도하기로 작정하며 주님께 온전히 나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주의 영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오늘 우리 가운데 있는 죄들을 회개하고.